밀크T아이 구성을 보면 이제 한글의 자음이나 모음, 그리고 말하기와 읽기까지 친숙함을 동화 형태로 풀어서 아이가 마치 영상을 보는 것 같지만 실제로는 이제 학습을 하는 효과가 있더라고요. 네, 엘리베이터에 부착된 광고나 주변 간판을 어느 순간부터 이제 읽기 시작하면서 실제로 학습 효과가 상당히 안정적으로 유지된다라고 느꼈고요. 실제로 따라쓰기를 하게 되면 이제 뭐 손으로 익히는 과정이 함께 포함이 되어 있고, 또 재밌는 퀴즈를 통해서 배운 한글을 다시 한번 점검해주는 형태로 예, 익혀나갔습니다. 네, 제가 느끼는 밀크T아이 한글의 장점은 학습 구성 방식이 어린이가 호기심을 느끼고 쉽게 따라할 수 있으면서 정확한 단어를 쓰고 읽도록 잘 이끌어준다는 것인데요. 예를 들면 한글 사진은 직접 자음, 모음 모양을 몸으로 만든 사진을 찍거나 물건을 촬영하면서 마치 놀이하듯이 글자 형태를 숙지를 하게 해줬고요. 동화를 읽고 자신의 목소리로 녹음하고 듣고 연관된 단어를 보여주고 쓰기까지 동화의 내용 중 주요 단어에 대한 학습이 진행이 되는데, 여기서 끝이 아니라 동화 내용에 대한 상징적인 그림을 그려보는 과정까지 진행이 되더라고요. 이렇게 마무리가 되니까 책을 읽고 이해하고 기억에 남는 단어와 그림을 그리는 구체화 과정까지 한 번에 진행이 되더라고요. 그래서 단어의 뜻과 연관된 이미지까지 함께 학습할 수 있어서 대단히 큰 장점인 것 같습니다. 네, 효민이는 매일 듣는 동화를 정말 좋아하는데요. 밀크티아이는 동화 구성이 전래, 역사, 창작, 인성, 예술, 수학까지 정말 다양해서 효민이가 스스로 골라보도록 주도적으로 이제 한글에 친숙해지게 되었고요. 자음, 모음을 배우는 한글 학습 컨텐츠도 매일 듣는 동화처럼 이야기를 전개해주면서 그 속에서 한글을 숙달하는 연기학습, 연기학습 방식이라서 거부감 없이 즐겁게 배웠던 것 같습니다. 어느 순간부터는 스스로 읽고 싶은 책을 골라오기도 하고 집에 없는 책은 밀크T아이 동화 컨텐츠로 배우더라고요. 동화의 양도 풍부하고 컨텐츠의 질도 좋아서 저도 곁에서 잠깐 뭘 하나 들여다보다가 동화가 끝날 때까지 같이 본 적이 있을 정도로 어, 어른들에게도 <laughs> 재밌더라고요. 네. 네, 보통은 부모님이 배운 과정에 대한 기억에 의존을 하면서 학습 방법을 아이들에게 지도하는 경우가 많을 것 같은데요. 예, 저도 그랬고요. 아무래도 그러다 보니까 이제 시행착오를 아이와 부모님이 함께 겪다 보면 어느 순간 지치거나 원하는 만큼 성취를 아이가 이루지 못하면 또 불안하거나 조급함을 느낄 수 있다고 생각이 됩니다. 밀크티아이가 주된 학습 과정을 이끌어주게 되니까 학습 방법이나 시행착오에 대한 과정을 생략할 수 있었고요. 저 같은 경우에는 아이들이랑 캠핑을 가거나 휴가를 가더라도 밀크티아이만 챙겨가면 학습 루틴을 망가뜨리지 않고 유지가 되기도 했고요.
음, 고민하시기보다는 한번 시켜보시고 판단하셔도 늦지 않을 것 같습니다.
아이 아이 밀크티 아이.